돈이 없는 사람들 다 함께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로운 제주도를 원한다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아름다운 강정마을 사랑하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해군기지 반대하면 더욱 크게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강정마을 파괴 해군 꼴도 보기 싫어요. 제주 바닥 망가뜨린 해군기지 싫어요. 아름다운 평화의 섬 함께 만들어가요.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뭔가 위법 편법 탈법 불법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뭔가 위법 편법 탈법 군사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이지스함 핵잠수함 항공모함 싫어요. 돌고래가 뛰어노는 바다가 좋아요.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 만들어가요.
한국이란 나라에서의 삶이 전쟁처럼 느껴졌다면, 아니, 그저 살아남길 비는 포로처럼 느껴졌다면.
구럼비야! 일어나라! 구럼비야! 일어나라! 해군기지 폐쇄하라! 해군기지 폐쇄하라! 전쟁연습 중단하라! 전쟁연습 중단하라! 림팩 군사훈련 중단하라! 림팩 군사훈련 중단하라! 한화우주센터 백지화하라! 한화우주센터 백지화하라! 미군기지 철수하라! 미군기지 철수하라! 림팩 철회하라!
빈택 처리하라! 사드 가고 평화오라! 사드 가고 평화오라! 전쟁을 멈춰라! 전쟁을 멈춰라! Free Palestine! Free Palestine!